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육십삼 권 삼십구 입법계품 사 실천한 탄력 무비스님 강설 서문. 거룩하신 선지식이시여, 저희들이 이제 선지식과 한데 모였으니 이것은 저희들이 강대하고 훌륭한 이익을 얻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지식은 친견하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그 이름을 듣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세상에 태어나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받들어 섬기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가까이 모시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마주 대하여 뵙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만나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함께 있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기쁘게 하기도 어렵고 선지식은 따라다니기도 어려운데 저희들은 이제 만나사오니 이것은 훌륭한 이익을 얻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선지식은 누구이며 어디에 계시는 분입니까? 지금 여기에서 마주하고 있는 대방광불 화엄경이 곧 그와 같은 선지식입니다. 부디 지혜의 눈을 뜨고 달리 찾지 마십시오. 이천십칠 년 유월 십오일 신라 화엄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미가장자 제사생기주 선지식. 미가장자를 뵙고 법을 묻다. 법문을 생각하며 선지식을 찾다. 그때 선재동자가 한결같은 마음으로 법강명 법문을 바르게 생각하여 깊은 믿음으로 들어가서 부처님을 오로지 생각하여 삼보를 끊어지지 않게 하며 욕심을 여인 성품을 찬탄하고 선지식을 생각하며 새 세상을 널리 비추어 모든 큰 서원을 기억하며 중생들을 두루 구제하되 함이 있는데 집착하지 않고 구경까지 모든 법의 자성을 생각하며 모든 세계를 다 깨끗이 장엄하고 여러 부처님의 대중이 모인 도량에 마음이 집착하지 아니하면서 점점 남쪽으로 가다가 자재성에 이르러 미가를 찾았습니다. 미가장자에게 보살의 도를 묻다. 이에 그 사람이 시장 가운데서 법을 말하는 사자자에 앉아 있는 것을 보니 십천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바퀴룬자 장엄 법문을 연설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선재동자가 그의 발 아래에 엎드려 절하고 한량없이 돌고 앞에서 합장하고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미 먼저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알지 못합니다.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형을 배우며 어떻게 보살이 도를 닦습니까?
어떻게 하여 여러 생사의 길에 헤매면서도 보리심을 항상 잊지 아니하며 어떻게 평등한 뜻을 얻어 견고하여 흔들리지 않으며 어떻게 청정한 마음을 얻고 능히 파괴할 이 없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크게 가엾이 여기는 힘을 내어 항상 고달프지 않으며 어떻게 다라니에 들어가서 두루 청정함을 얻으며 어떻게 지혜의 강대한 광명을 내어 일체의 법의 모든 어두움을 여일 수 있습니까? 어떻게 걸림없는 이해와 변제의 힘을 얻어 모든 깊은 이치의 고집을 분명히 알며 어떻게 바로 기억하는 힘을 얻어 모든 차별한 법륜을 기억하여 가집니까? 어떻게 길을 깨끗하게 하는 힘을 얻어 모든 길에서 모든 법을 두루 연설하며 어떻게 지혜의 힘을 얻어 일체의 법을 능히 결정하고 그 이치를 분별합니까? 미가장자가 법을 설하다. 선재동자를 공경 공양하고 보리심을 찬탄하다. 그때 미가가 선제에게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이미 내었습니까? 선제가 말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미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먼저 내었습니다. 미가는 문득 사자좌에서 내려와 선제가 있는 데서 오체를 땅에 던지고 금꽃과 은꽃과 값으로 매길 수 없는 보배와 훌륭한 가루 전단향을 흩으며 한량없는 여러 가지 옷을 그 위에 덮고 또 한량없는 가지가지 향과 꽃과 가지가지 공양거리를 흩어서 공양하고 일어서서 칭찬하였습니다. 훌륭하고 훌륭하여라 선남자여, 그대가 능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선남자여, 만일 능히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심을 내는 이는 모든 부처님의 종자를 끊지 않음이 되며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청정하게 함이 되며 일체 중생을 성숙하게 함이 됩니다. 모든 법의 성품을 통달함이 되며 모든 업의 종자를 깨달음이 되며 일체 모든 행을 원만하게 함이 되며 일체 큰 서원을 끊지 않음이 되며 곧 탐욕을 여인 성품을 사실대로 이해함이 됩니다. 능히 새 세상에 차별한 것을 분명히 보고 믿는 지혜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며 곧 모든 열에 거두어 주심이 되며 일체 모든 부처님의 생각함이 되며 모든 보살과 평등합니다. 일체 성현의 찬탄함이 되며 모든 범천왕이 예배함이 되며 모든 천왕이 공양함이 되며 모든 야차의 수호함이 되며 모든 나찰의 호위함이 됩니다. 모든 용왕의 영접함이 되며 모든 긴나라 왕의 노래하여 찬탄함이 되며 일체 모든 세상의 주인들이 칭찬하고 경축함이 됩니다. 일체 모든 중생 세계를 편안하게 하나니 이른바 나쁜 길을 버리게 하는 연고며 어려운 데서 벗어나게 하는 연고며 모든 가난의 근본을 끊는 연고며 모든 천신과 사람들이 쾌락하는 연고입니다.
선지식을 만나 친근하는 연고며 강대한 법을 듣고 받아 지니는 연고며 보리심을 내는 연고며 보리심을 청정하게 하는 연고며 보살의 길을 비추는 연고며 보살의 지혜에 들어가는 연고며 보살의 지혜에 머무는 연고입니다. 보살은 모든 중생들이 의지하는 곳이다. 선남자여 응당히 알아야 합니다. 보살이 하는 일이 매우 어려우니 나타나기도 어렵고 만나기도 어려우며 보살을 친견하기는 배나 더 어렵습니다. 보살은 일체 중생의 믿음이 되나니 낳고 기르고 성취하는 연고입니다. 일체 중생을 건짐이 되나니 모든 괴로움에서 빼내는 연고입니다. 일체 중생 의지할 곳이 되나니 세간을 수호하는 연고입니다. 일체 중생을 구호함이 되나니 공포심을 면하게 하는 연고입니다. 보살은 바람 둘레와 같으니 모든 세간을 유지하여 나쁜 길에 떨어지지 않게 하는 연고입니다. 큰 땅과 같으니 중생들의 착한 뿌리를 정장케 하는 연고입니다. 큰 바다와 같으니 복덕이 충만하여 다하지 않는 연고입니다. 밝은 해와 같으니 지혜의 광명이 널리 비치는 연고입니다. 수미산과 같으니 착한 뿌리가 높이 솟아난 연고입니다. 밝은 달과 같으니 지혜의 빛이 나타나는 연고입니다. 용맹한 장수와 같으니 마군의 군중을 굴복시키는 연고입니다. 임금과 같으니 불법의 성중에서 마음대로 하는 연고입니다. 맹렬한 불과 같으니 중생들이 자기를 애착하는 마음을 태워 없애는 연고입니다. 큰 구름과 같으니 한량없는 미묘한 법의 비를 내리는 연고입니다. 때맞춰 오는 비와 같으니 모든 믿음의 뿌리와 삭을 자라게 하는 연고입니다. 배의 선장과 같으니 법의 바다에 나, 나루를 보여 인도하는 연고입니다. 다리와 같으니 생사의 바다를 건너게 하는 연고입니다. 미가가 이와 같이 선제 동자를 찬탄하여 모든 보살들을 기쁘게 하고 얼굴에서 갖가지 광명을 놓아 삼천대천세계를 널리 비추니 그 가운데 있는 중생들이 이 광명을 만나고는 모든 용과 신과 내지 범천들이 모두 다 미가가 있는 곳으로 모여왔습니다. 미가대사는 꼭 방편으로 바퀴 룬자 품의 장엄 법문을 보여서 연설하고 분별하여 해석하니 저 모든 중생들이 이 법문을 듣고는 모두 아뇩다라 삼막삼보리에서 물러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모든 음성 다라니를 얻다. 미가가 이에 다시 본래의 자리에 올라앉아 선제에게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나는 이미 묘한 음성 다라니를 얻었으므로 삼천대천 세계에 있는 모든 하늘들의 언어와 용과 야차와 건달과 아수라와 가루라와 긴나라와 마후라가와 사람과 사람 아닌 이와 모든 범천들의 언어를 능히 분별하여 압니다. 이 삼천대천 세계와 같이 시방할 수 없는 세계와 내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들도 다 또한 이와 같습니다. 자기는 겸손 다른 이의 수승함을 추천하다. 선남자여, 나는 다만 이 보살의 묘한 음성 다라니 광명법문만을 알거니와 저 모든 보살 마살은 일체 중생의 가지가지 생각바다와 가지가지 시설바다와 가지가지 이름바다와 가지가지 말씀바다에 능히 널리 들어가고 일체 깊은 비밀을 말하는 법구바다와 모든 구경을 말하는 법구바다와 하나의 인연에 일체 삼세의 인연이 있음을 말하는 법구바다와 상품을 말하는 법구바다와 상상품을 말하는 법구바다와 차별을 말하는 법구바다와 일체 차별을 말하는 법구바다에 능히 두루 들어가며 모든 세간의 주술바다와 모든 음성의 장엄한 바퀴와 모든 차별한 글자 바퀴의 경계에 널리 두루 들어가나니 이와 같은 공덕이야 내가 지금 어떻게 능히 알고 능히 말하겠습니까? 다음 선지식 찾기를 권유하다. 선남자, 여기서 남방으로 가면 한 마을이 있으니 이름이 주림이요 거기에 장자가 있으니 이름이 해탈입니다. 그대는 그에 가서 보살이 보살의 행을 어떻게 닦으며 보살이 보살의 행을 어떻게 이루며 보살이 보살의 행을 어떻게 모으며 보살이 보살의 행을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물으십시오. 그때 선재동자가 선지식으로 말미암아 일체의 지혜의 법에 존중한 마음을 내고 깨끗한 신심을 깊이 심고 깊이 스스로 더 이익하여 미가의 발에 예배하고 슬피 울어 눈물을 흘리며 수없이 돌고 사모하고 우러러보면서 하직하고 물러갔습니다. 해탈장자 제오 구족방편주 선지식. 가르침을 의지하여 다음 선지식을 찾다. 모든 보살의 갖가지 법의 문을 생각하다. 이때 선재동자는 모든 보살들의 걸림없는 지혜 다라니의 광명으로 장엄한 문을 생각하며 모든 보살들의 말씀받아 문에 깊이 들어가서 모든 보살들이 일체 중생을 아는 미세한 방편문을 기억하며 모든 보살들의 청정한 마음의 문을 관찰하며 모든 보살들의 착한 뿌리의 광명문을 성취하며 모든 보살들 중생을 교화하는 문을 깨끗이 다스리며 모든 보살들의 중생을 거두주는 지혜의 문을 밝히며 모든 보살들의 강대에 좋아하는 문을 견고히 하며 모든 보살들이 훌륭하게 좋아하는 문에 머물러 지니며 모든 보살들의 가지가지 믿고 이해하는 문을 깨끗이 다스리며 모든 보살들 한량없는 착한 마음의 문을 생각하였습니다. 수행의 이익을 드러내다. 서운이 견고하여 고달픈 마음이 없으며 모든 갑주로 스스로 장엄하며 정진한 깊은 마음은 퇴전할 수 없으며 깨뜨릴 수 없는 신심을 갖추었습니다. 마음이 견고하기가 마치 금강이나 나라연과 같아서 파괴하리가 없으며 일체 선지식의 가르침을 지니어 모든 경계에서 깨뜨릴 수 없는 지혜를 얻었습니다. 넓은 문이 청정하여 행하는 데 걸림이 없으며 지혜의 광명에 원만하여 모든 것을 두루 비추며 모든 지혜에 모두 지니는 광명을 구족하여 법계의 갖가지 차별을 알며 의지함도 없고 머무름도 없어서 평등하여 둘이 없었습니다. 자기의 성품이 청정하여 두루 장엄하고 모든 행하는 바가 끝까지 이르렀으며 지혜가 청정하여 모든 집착을 여의었습니다. 시방의 차별한 법을 알아 지혜가 걸림이 없으며 시방의 차별한 곳에 가되 몸이 고달프지 않으며 시방의 차별한 업을 다 분명히 알며 시방의 차별한 부처님을 모두 다 환히 보며 시방의 차별한 시간에 깊이 들어갔습니다. 청정한 묘한 법이 마음에 가득 차고 넓은 지혜의 삼매가 마음을 밝게 비추며 마음이 평등한 경계에 항상 널리 들어갔습니다. 여래 지혜의 비추는 바이며 일체 지혜의 흐름이 계속하여 끊어지지 않으며 몸과 마음의 불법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일체 모든 부처님의 신통한 힘으로 가피하고 일체 여래의 광명으로 비추어서 큰 서원을 성취하고 서원의 몸이 모든 세계에 두루하며 일체 법계가 다 그 몸에 널리 들어갔습니다. 해탈장자를 친견하고 법을 묻다. 선지식을 친견하여 이익을 얻다. 점점 걸어서 십이 년 동안을 다니다가 주림성에 이르러 해탈장자를 두루 찾았습니다. 이미 장자를 친견하고 나서 오체를 땅에 엎드려 절하고 일어서서 합장하고 말하였습니다. 거룩하신 이여, 제가 이제 선지식과 한데 모였으니 이것은 제가 강대하고 훌륭한 이익을 얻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선지식은 보기도 어렵고 듣기도 어렵고 나타나기도 어렵고 받들어 섬기기도 어렵고 가까이 모시기도 어렵고 대하여 뵙기도 어렵고 만나기도 어렵고 함께 있기도 어렵고 기쁘게 하기도 어렵고 따라다니기도 어려운데 저는 이제 만나사오니 이것은 훌륭한 이익을 얻은 것입니다.
보리심을 발한 까닭을 밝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미 먼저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내었습니다. 그것은 모든 부처님을 섬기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을 만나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을 친견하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을 관찰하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을 알기 위함입니다. 모든 부처님의 평등함을 정득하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큰 서원을 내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큰 서원을 만족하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지혜의 빛을 갖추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여러 가지 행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모든 부처님의 신통을 얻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여러 힘을 갖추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두려움 없음을 얻기 위함입니다. 모든 부처님의 법을 듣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법을 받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법을 지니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법을 이해하기 위함이며 모든 부처님의 법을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일체 모든 보살 대중과 같은 몸이 되기 위함이며 모든 보살의 착한 뿌리와 평등의 다름이 없기 위함이며 모든 보살의 바라밀대로 원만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보살의 수행을 성취하기 위함이며 모든 보살의 청정한 서원을 내기 위함이며 일체 모든 부처님과 보살의 이신의 장을 얻기 위함이며 모든 보살의 법장의 끝없는 지혜와 큰 광명을 얻기 위함입니다. 모든 보살의 삼매인 강대한 고집을 얻기 위함이며 모든 보살의 한량없고 수없는 신통의 고집을 성취하기 위함이며 크게 값이 여기는 고집으로 모든 중생을 교화하고 조복해서 모두 구경의 저 경지에 이르게 하기 위함입니다. 신통 변화의 고집을 나타내기 위함이며 모든 자유자재한 고집에서 자기의 마음으로 자제함을 얻기 위함이며 청정한 고집 속에 들어가서 온갖 모습으로 장엄하기 위함입니다. 거룩하신 이여, 저는 이제 이와 같은 마음과 이와 같은 뜻과 이와 같은 즐거움과 이와 같은 욕망과 이와 같은 희망과 이와 같은 사유와 이와 같은 존중과 이와 같은 방편과 이와 같은 구경과 이와 같은 겸양으로 거룩하신 이가 계신 곳에 왔습니다. 해탈장자의 가르침을 찬탄하고 법을 묻다. 제가 들으니 거룩하신 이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잘 가르치시 능히 방편으로서 얻은 바를 열어 밝히며 그 길을 보이며 그 나루터를 일러주며 그 법문을 주어 미혹한 장애를 제거하게 하고 남아있는 화살을 뽑고 의혹의 그물을 찢고 마음의 빽빽한 숲을 비추고 마음의 때를 씻어서 마음을 결백하게 하고 마음을 청정하게 하고 마음의 굽은 것을 바로하고 마음의 생사를 끊고 마음의 착하지 못함을 멈추고 마음의 집착을 풀고 집착한 마음을 해탈케 하고 물들고 애착하는 곳에서 마음을 돌리게 하고 일체 지혜의 경계에 빨리 들어가게 하고 이없는 법성에 빨리 이르게 하고 크게 다입시 여김에 머물게 하고 크게 인자함에 머물게 하고 보살의 행에 들어가게 하고 삼매문을 수행하게 하고 정득하는 지혜에 들게 하고 법의 성품을 보게 하고 힘을 정장케 하고 행을 익히게 하여 널리 온갖 것의 마음을 평등하게 하신다 하였습니다. 오직 원하옵건대 거룩하신 이여 저를 위하여 보살이 어떻게 보살의 행을 배우며 보살의 도를 닦으며 닦아 익힌 것이 따라서 빨리 청정하여지며 빨리 분명하여지는 것을 말씀하여 주십시오. 해탈장자가 법을 보이다. 선정에 들어 묵묵히 보이다. 그때 해탈장자가 각의 착한 뿌리의 힘과 부처님의 이실력과 문수사리 동자의 생각하는 힘으로서 보살의 삼매문이 들어갔으니 이름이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두루 거두 거지없이 도는 다라니이었습니다. 이 삼매에 들어가서는 청정한 몸을 얻어 그 몸에서 시방으로 각각 열세의 미진수 부처님과 부처님 국토와 여럿이 모인 도량과 가지가지 광명으로 온갖 장엄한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또 저 부처님들이 옛적에 행하시던 신통변화와 모든 큰 서원과 도를 돕는 법과 모든 벗어나는 행과 청정한 장엄을 나타내었습니다. 또 모든 부처님들이 등정각을 이루고 묘한 법륜을 굴려 중생을 교화함을 보였으며 이와 같은 일들이 그 몸 가운데 다 나타나지만은 조금도 장애되지 아니하였으며 갖가지 행상과 갖가지 차례로 본래와 같이 머물면서도 섞이거나 혼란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른바 갖가지 국토와 갖가지 모인 대중과 갖가지 도량과 갖가지 장엄인이 그 가운데 계시는 모든 부처님이 갖가지 신통한 힘을 나타내고 갖가지 법의 길을 세우고 갖가지 서원의 문을 보였습니다. 혹 한 세계에서 도솔천궁에 계시어 불사를 짓기도 하고 혹 한 세계 도솔천궁에 죽어서 불사를 짓기도 하는데 이와 같이 혹 태중에 있기도 하고 혹 탄생도 하고 혹 궁중에 계시기도 하고 혹 출가도 하고 혹 도량에 나아가기도 하고 혹 마의 군중을 깨뜨리기도 하였습니다.
혹 하늘과 용들이 공경에 둘러 모시기도 하고 혹 세상의 주인들이 설법을 건청하기도 하고 혹 법륜을 굴리기도 하고 혹 열반에 들기도 하고 혹 사리를 나누기도 하고 혹 탑을 쌓기도 하였습니다. 저 모든 여래께서 각각의 대중의 모임과 갖가지 세간과 각가지 태어나는 길과 갖가지 가족과 갖가지 욕망과 갖가지 업과 갖가지 말과 갖가지 근성과 갖가지 번뇌와 수면습기를 가진 모든 중생들 가운데서 혹은 작은 도량에 있기도 하고 혹은 넓은 도량에 있기도 하고 혹은 일유순 되는 도량에 있기도 하고 혹은 십유순 되는 도량에 있기도 하고 혹은 말할 수 없이 말할 수 없는 세계 미진수 유순이 되는 도량에 있기도 하면서 갖가지 신통과 갖가지 말과 갖가지 음성과 갖가지 법문과 갖가지 총지문과 갖가지 변제의 문으로서 여러 성인의 참이치 바다에서 여러 가지 두려움 없는 대사자후로 모든 중생의 갖가지 착한 뿌리와 갖가지 생각을 설하며 여러 가지 보살의 수기를 주며 여러 가지 모든 부처님의 법을 설하였습니다. 저 모든 여래의 말씀을 선제동자가 다 들었으며 또한 모든 부처님과 모든 보살들의 불가사의한 삼매와 신통 변화를 보기도 하였습니다. 선정에서 일어나 법을 설하다. 이때 해탈장자 삼매에서 일어나 선제동자에게 말하였습니다. 선남자여, 나는 이미 여래의 걸림이 없는 장엄 해탈문에 들어갔다 나왔습니다. 선남자여, 내가 이 해탈문에 들어갔다 나올 적에 곧 동방의 염부당 금강명 세계의 용자재왕 여래 은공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비로자나장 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남방의 속진력세계 보향열의 은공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심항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서방의 한강세계 수미등강열의 은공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무예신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북방의 가사당세계 불가계 금강열의 은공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금강보 용맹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동북방의 일체 상묘보세계의 무소득 경계 안열의 은공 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무소득 선변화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동남방의 향영강음세계의 향등열의 은공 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금강염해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서남방의 지해일 보광명세계 법계룬당 열의 은공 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현일체 변화당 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서북방의 보청정세계 일체 불 보고성당 여래응공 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법당왕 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상방의 불차제 출현 무진세계의 무변 지혜강 원만당열의 은공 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법계 문당왕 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또 하방의 불광명세계 무예지당 여래응공 정등각을 도량에 모인 대중이 둘러쌌는데 일체 세간 찰당왕 보살이 상수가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선남자여, 내가 이와 같은 등 시방으로 각각 열세 개의 미진수 여래를 보지만 저 모든 여래들이 여기 오시지도 아니하고 내가 그곳에 가지도 아니하였습니다. 내가 만약 안락세계 아미타 여래를 뵙고자 하면 마음대로 봅니다. 내가 만약 전단세계 금강 광명여래나 묘황세계의 보광명여래나 연화세계의 보련화 광명여래나 묘금세계의 적정광여래나 묘희세계의 부동여래나 선주세계의 사자여래나 경광명세계의 월광여래나 보사자장엄세계의 비로자나 여래를 뵙고자 하면 이와 같은 부처님을 다 보게 됩니다. 그러나 저 여래께서 이곳에 오시지도 않고 내 몸이 또한 그곳에 가지도 않습니다. 모든 부처님과 나의 마음이 모두 꿈과 같음을 알며 모든 부처님 마치 그림자 같고 내 마음은 물 같은 줄을 알며 모든 부처님 모습과 내 마음이 한영과 같음을 알며 모든 부처님과 내 마음이 메아리와 같음을 아나니 나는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배움는 모든 부처님이 다 자신의 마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생각합니다. 선남자의 마땅히 알아야 합니다. 보살들이 모든 부처님의 법을 닦아서 모든 부처님의 세계를 청정하게 하며 미미한 형을 쌓아서 중생을 조복하며 큰 서원을 내고 일체지에 들어가 자재하게 불가사의한 해탈문에 유의하며 부처님의 보리를 얻어서 큰 신통을 나타내고 모든 시방법계에 두루 가며 미세한 지혜로 모든 급에 널리 들어간 이와 같은 일체가 모두 자기의 마음을 말미암음입니다. 그러므로 선남자의 응당 착한 법으로 자기의 마음을 붙들어야 하며 응당 법의 물로 자기의 마음을 윤택하게 해야 하며 응당 경계에서 자기의 마음을 깨끗이 다스려야 하며 응당 꾸준히 노력함으로써 자기의 마음을 굳게 해야 하며 응당 참음으로써 자기의 마음을 평탄케 해야 할 것입니다. 응당 지혜를 정득하여 자기의 마음을 결백하게 해야 하며 응당 지혜로서 자기의 마음을 밝게 해야 하며 응당 부처님의 자재함으로써 자기의 마음을 개발해야 하며 응당 부처님의 평등으로서 자기의 마음을 강대하게 해야 하며 응당 부처님의 열 가지 힘으로서 자기의 마음을 비추어 살펴야 할 것입니다.